안녕하세요, 발로뛰어입니다. 스위스 여행 전 누가 좀 알려주면 좋았을 텐데 시리즈의 마지막 삼 편입니다. 사실 스위스 여행 초행자에게 정말 필요한 꿀팁 정보는 이미 일, 이 편에서 모두 다뤘기 때문에 이번에는 스위스 여행 전 알아두면 좋은 간단한 정보들만 가볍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는 헌법상 네 가지의 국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위스는 독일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로만슈어의 네 가지 국어를 사용합니다. 다민족, 다인종이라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 국어가 네 개인 나라는 처음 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독일어의 점유율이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가장 높고 로만슈어가 가장 낮습니다. 네 가지 언어 모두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영어로 해도 전부 알아듣고 점원분들께서 영어로 눈높이에 맞춰 잘 대답해줍니다. 특히 우리가 가게 될 주요 관광지에서는 영어 사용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제가 다녀온 취리히, 인터라켄, 베른, 루체른, 그린델발트 모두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했습니다. 스위스 여행하는데 언어의 장벽으로 인한 불편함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문제라고 하면 제 부족한 영어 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캐리어 짐 보관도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스위스 대부분의 역에서는 캐리어 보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공짜는 아닙니다. 취리히를 포함해 주요 역에 있는 락커는 비용을 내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에스비비 사이트에서 락커를 운영하는 역과 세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취리히, 루체른, 인터라켄, 그린델발트 등 이름 들어본 역은 다 락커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호텔에서 체크인 전, 체크아웃 후에도 무료로 캐리어 등의 짐을 보관해주기 때문에 보통 락커를 이용하는 경우는 취리히 in, 취리히 아웃으로 숙박 없이 하루만 취리히를 구경할 때 정도입니다. 다시 에스비비 사이트 내 락커 정보 탭으로 들어와서 원하는 지역을 고르면 해당 역에서 이용 가능한 시설들을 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취리히 중앙역 기준 지상에서 반층 내려가면 락커룸이 있습니다. L 사이즈 락커를 가장 많이 이용하고 요금은 여섯 시간에 구 프랑, 대략 만 삼천 원입니다. 만약 기본 여섯 시간을 넘기면 다시 추가 여섯 시간까지는 사 프랑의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거스름돈을 주지 않기 때문에 미리 동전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빨간불은 사용 중, 녹색불은 사용 가능 표시입니다. 짐을 넣고 문 닫고 동전 넣고 열쇠를 돌리면 끝입니다. 최근에는 전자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빨간 신식 락커로 대체 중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위스 여행을 준비할 때 예산에서 가장 큰 오차는 식비에서 나옵니다. 물가가 비싸다는 것을 알고 가더라도 막상 가격을 보면 내가 잘못 본 건가 싶은 가격입니다. 빅맥 지수라고 해서 전세계 맥도날드 매장에서 팔리는 빅맥 가격을 달러로 환산해서 각 나라의 빅맥 가격으로 물가를 비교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조사 기간에 상관없이 언제나 스위스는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이십이 년 시월 기준 스위스의 빅맥 가격은 칠 점 칠오 달러로 환화로 하면 대략 만 백 원입니다. 스위스 외식 물가가 비싸다는 게 어느 정도인지 한번 감을 잡아볼게요. 샐러드 에스프레소 두 잔, 햄이 들어간 빵 두 개 하면 오만 원, 홀리카우에서 햄버거 두 개 세트하면 오만 칠천 원, 남자 손바닥만한 크기의 미니 사이즈 피자 두 개, 그린 샐러드 한 개, 콜라 한 잔, 맥주 한 잔은 팔만 칠천 원, 스타벅스 콜드브루 톨 사이즈 한 잔 테이크아웃으로 구천사백 원입니다.
무지하게 비싸지만 그렇다고 맛이 뛰어난 것도 아닙니다. 스위스는 맛집이 없기로 유명한 만큼 기대를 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 숙박시설에 조식이 포함되어 있다면 아침을 챙겨 먹고 외식을 줄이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한국에서 미리 음식을 준비해가는 것은 개인적으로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스위스는 식도락 여행이랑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햇반, 컵라면은 반드시 챙기는 게 좋습니다. 컵라면은 분해해서 가져가면 부피를 줄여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스위스 여행자들은 기본적으로 구십 일 동안 비자가 필요 없습니다. 언제나 헷갈릴 때는 스위스 관광청처럼 공신력 있는 곳에서 정보를 수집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사실 최고는 고민할 필요도 없이 주 스위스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코로나, 폭동, 전염병, 테러 등 상황에 따라 스위스 입국 규정과 절차가 바뀌면 반드시 여기에 공지됩니다. 대사관 홈페이지에서 검색란에 무사증을 검색합시다. 무사증은 무비자라는 뜻입니다. 최근 글들을 적당히 읽어보면 이렇게 한국인들은 구십 일 동안 무사증 입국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추가로 스위스에 입국 심사할 때 무엇을 물어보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으셨는데 저의 경우는 스위스에 왜 왔냐고 물어봐서 신혼여행 왔습니다 라고 했더니 축하한다고 하면서 웃으면서 입국 심사가 끝났습니다. 비자든 입국 심사든 걱정 없이 여행 준비하시면 됩니다. 스위스 숙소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갑시다. 스위스의 숙소는 크게 보면 세 가지 형태인 것 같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호텔, 개인이 운영하는 에어비앤비, 전통 가옥인 샬레입니다. 일반적으로 호텔을 이용하실 텐데 대부분의 호텔은 좁고 비쌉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이 스위스 취리히에서 가장 보편적인 하루 삼십만 원 비용의 호텔입니다. 성수기인 팔월 이십이일쯤 루체른 기준 조금 괜찮다 싶은 곳은 숙박비가 사십만 원 그냥 넘어갑니다. 보통 호텔이라고 하면 이렇게 현대적이고 높은 빌딩을 생각하실 텐데 저는 스위스 여행 기간 동안 높은 빌딩 자체를 성당 말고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스위스가 가진 고유한 분위기와 자연과의 조화를 고려했을 때 한국에서 보이는 브랜드 호텔 건물이 있다면 오히려 큰 위화감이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가게 될 취리히, 루체른, 베른 등 도시의 숙소는 영상처럼 원룸 정도의 크기고 일 박에 보통 이십만 원 후반입니다. 그나마 인터라켄 등 도시가 아닌 작은 마을 단위로 가면 영상에서 보이듯 숙소가 넓어지긴 합니다. 그리고 비싸지는 않지만 숙박하면 도시세를 별도로 내야 합니다. 도시세는 유럽의 주요 관광지들이 숙박하는 관광객에게 부과하는 세금인데요. 스위스 역시 환경보호와 관광개발 및 홍보를 명목으로 도시세를 걷고 있습니다. 보통 호텔을 체크인하거나 체크아웃할 때 결제하면 되는데 일 인 일 일당 특정 금액을 내야 하므로 인원수가 많고 숙박일이 많으면 그만큼 세금을 많이 내야 합니다. 처음엔 당황스러운 게 호텔 예약할 때 모든 비용이 포함이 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아고다 같은 호텔 사이트를 통해 숙소를 예약할 때도 도시세는 본 기억이 없습니다. 자세히 봐도 추가 비용에 대한 설명은 어디에도 없죠. 하지만 숙소 정책을 자세히 읽어보면 도시세는 현장에서 별도 결제라고 분명 쓰여 있을 겁니다. 결국 현지에서 숙박하면 내야 하는 돈이니 미리 알고 계시면 됩니다.
또한 숙소에 방충망이 없습니다. 제가 간 숙소 네 군데 모두 없었습니다. 구글에서 검색해 보아도 방충망이 없다는 후기들이 정말 많죠. 기본적으로 날파리들이 많지는 않아서 크게 걱정할 건 없지만 그래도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미리 홈키파 같은 아이템을 챙겨가시면 좋겠죠. 그리고 호텔 등 숙소에서 실내 슬리퍼를 제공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호텔마다 다를 수도 있지만 제가 다녀온 네 개의 숙소는 모두 제공해주지 않았습니다. 이 실내 슬리퍼가 있다고 엄청 편한 것도 아니지만 막상 없으면 은근 불편하거든요. 실내용 슬리퍼를 실내에서 겸용해서 신기도 좀 찝찝하죠. 한국에서 호텔 숙박할 때 어메니티로 슬리퍼를 받으신 분이 있다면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린델발트 샬레, 이거는 진짜 정말로 꼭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스위스 여행지 중에 한국인에게 인기 많은 곳이면서 진짜 자연의 위대함을 볼 수 있는 곳이 그린델발트입니다. 저도 한국 사람 제일 많이 본 곳이 그린델발트였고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샬레라는 전통가옥 형태의 숙소가 유명한데요. 샬레는 이렇게 생긴 숙소 형태인데 스위스의 전통적인 목조주택입니다. 샬레가 호텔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부엌이 있다는 정도일 겁니다. 그럼에도 그린델발트에서는 꼭 샬레의 숙박을 잡게 되는데요. 사실 샬레 자체보다는 그린델발트에 있는 샬레의 베란다 view가 멋지기 때문에 유명한 겁니다. 베란다에서 보이는 아이거 북벽, 이 view만 보이면 사실 어느 샬레인지는 안 중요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네이버 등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이상하게 많은 리뷰가 무슨 무슨 할머니 샬레 이러면서 특정한 곳을 집중적으로 추천해주거든요. 그래서 마치 꼭 최고의 샬레인 그곳에서 숙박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받게 됩니다. 제 와이프도 처음에 정보가 적다 보니 추천 샬레를 예약하지 못해 조금 안타까워했는데요. 전혀 그런 것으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샬레는 어차피 숙박하는 손님이 받을 이렇다 할 서비스가 전혀 없어요. 그냥 적당한 시설에 아이거 북벽이 정면으로 보이는 베란다를 갖추면 됩니다. 가운데 형광색이 그린델발트역이고 왼쪽 형광색이 그린델발트 터미널역입니다. 왼쪽 보라색은 유명한 엘리스 할머니 샬레이고 오른쪽은 제가 묵었던 아벤드로트 샬레입니다. 그린델발트 역을 조금 지나 주황색 시작점에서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면 피르스트 정상입니다. 형광색 테두리 아랫선은 메인 거리로 이 선을 기준으로 위쪽 지대에서 숙소를 정하면 됩니다. 그린델발트 터미널 근처 숙소는 그린델발트역에 비해 지대가 낮고 피르스트와 거리가 있어 비추천합니다. 그린델발트 대부분의 샬레는 아이거 북벽을 정면으로 보는 방향으로 베란다를 크게 뚫어 놓습니다. 숙소 밀도가 낮고 경사진 지대에 지어져 있어서 대부분 막힘이 없이 아이거 북벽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숙소 예약 사이트에서 적당히 보고 숙소를 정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린델발트에서 샬레 숙소를 구할 때 꼭 네이버 카페나 이런 곳에서 추천하는 무슨 무슨 할머니 샬레가 아니어도 대부분의 샬레는 비슷하고 아이거 북벽이 엄청나게 거대하기 때문에 그린델발트 어디에서든 잘 보입니다. 압박감 갖지 마시고 편하게 찾되 베란다에서 아이거 북벽이 보이는지만 미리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은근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합니다. 스위스 패스와 스위스 트래블 패스 두 개의 용어가 있는데 이 둘은 완전히 다른 패스입니다. 우리가 흔히 스위스 패스라고 부르는 무제한 자유석 교통 티켓은 원래 스위스 트래블 패스입니다. 이렇게 e-티켓 형태로 가지고 다니다 보여주면 되고 여행객들이 사용하는 교통 패스입니다. 반면에 스위스 패스는 여행객이 아닌 스위스 자국민들이 발급받는 패스입니다. 여행객들은 소지할 수 없는 카드로 모양도 약간 신분증처럼 생겼습니다. 둘은 전혀 다른 카드이지만 편의상 스위스 트래블 패스를 다들 스위스 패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용어가 혼동되다 보니 에스비비 앱에서 스위스 트래블 패스를 등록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스위스 패스가 되는 거지 스위스 트래블 패스는 에스비비에 등록이 안 됩니다. 스위스 트래블 패스는 어쩔 수 없이 피디에프로 저장하거나 프린트를 해서 가셔야 합니다. 스위스 식당에서는 한국인의 빨리빨리 문화를 잠깐 잊으셔야 합니다. 스위스의 식당 문화는 여유롭고 느긋한 편으로 음식을 즐기는 과정을 서둘러 진행하지 않습니다. 일단 식당에 들어가서 자리에 앉게 되면 여유롭게 기다리셔야 합니다. 절대로 한국처럼 빠르게 종업원이 와서 주문을 받지 않습니다. 내가 안 보이나 의심이 들 때쯤 여유롭게 메뉴판을 가져다 주시고 메뉴를 정하고 메뉴판을 내려놓은 후에도 다시 한번 느긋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한국처럼 저기요 하면서 부르기보다는 간단히 아이 컨택을 하면 종업원이 자리로 옵니다. 식사를 마치면 그릇을 치워드릴까요? 라고 물어봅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다 먹었으면 나가라는 건가 싶지만 사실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식사를 마치셨으니 편히 대화할 수 있도록 그릇을 치워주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릇을 치우고 충분히 시간을 가진 다음에 계산할 때도 카운터에 가서 계산하지 않습니다. 종업원과 눈을 마주치거나 가벼운 손짓으로 의사표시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계산서를 자리로 가지고 오고 테이블에서 계산을 합니다. 어디까지나 스위스 식당에서의 보편적인 문화를 얘기한 것입니다. 계산을 먼저 하는 경우도 카운터에서 계산하는 경우도 있으니 눈치껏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꿀팁 일 편에서 말했듯이 팁 문화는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팁은 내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제가 스위스에 대해 아는 소소한 팁들은 전부 털었습니다. 스위스 초행자 꿀팁 영상은 이렇게 삼 편까지만 하고 마무리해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얼른 스위스 끝내고 이탈리아, 싱가포르 제품 리뷰 영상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아직도 정리하고 싶은 정보들이 남아있어서 다음 편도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
아, 스타벅스 찾았다. 아, 아, 스타벅스 찾은 줄 알았는데 가짜 스타벅스였습니다. 아, 나 당했네, 이거. 더치커피 마시려고 했더니.